나 없던데?
시작합니다.
예.
자, 되죠.
근데 그 마이크 꺼도 녹음돼?
돼.
어, 돼. 그러니까 이게 디스코드 내에서만 마이크를 끄는 거라서 상관없어.
자,
음.
일단 중앙 라인 3명 배치. 자, 이쪽은 트레이서 top 라인으로 가고요. 밑에 중앙 라인, 중앙 쪽은 <clears throat> 자리야, 제이나 그리고 아우리엘 있고요.
아, 블루랑 나랑 <laughs> 심판자의 타오르는 것만 똑같아.
자, 일단 시작을 합니다. 초반에는 시야를 먹고 시작을 하고요. 위쪽에는 라그하고 나지보가 가고, 중앙, 자, 지금 중앙 들어왔어요. 중앙 3명 왔습니다. 트레이서, 자, 제이나 위로 올라가고요. 밑에 라인 쪽에는 자리아가 솔레인을 서는 것 같은데 내려오네요. 트레이서 아우리엘. 자, 그러면 어떻게 되느냐를 봐야 되는데, 자, 위쪽에 top 셋입니다. top 나지보, 아르타니스, 라그 안 움직이고요. 자, 라그가 안 움직이고 있고, 라그 특성 증대나 못 움직였나 봅니다. 자, 특성을 잠깐 볼게요. 노련한 명사수, 안개, Q 강화, 네, 지옥의 마력주입, 그리고 심연의 생물을 찍었고요.
꽤 가야죠.
자, 위쪽은
왜 다 여기 왔어?
광고정모가 거울숨기, 타오르는 위치 찍었습니다.
아니, 넌 여기, 넌 아래 있어, 그냥.
자, 일단은 밑에 쪽에 셋, 밑에 셋이고요. 자, 밑에 아르타니스도 내려오고 있는 상황이고, 위에가 이제 트레이서하고 아우리엘입니다. 자, 거미 실패했고요. 위쪽에 라인을 유성으로 미는 상황. 위쪽은 top 라인이 압박을 하고 있습니다. 자, 이거 붙나요? 나지보 일방적으로 막고 있거든요. 자, 밑에 한타, 밑에 터졌어요. 한타. 변이, 자리야 변이. 아, 제이나 살아갑니다. 아쉽네요. 제이나 살아가고, 이쪽에는 라가 Q를 쌓고 있고, 밑에, 아, 아르타니스 기절 먹었어요. 아르타니스 기절. 자, 이거를 변이 불기둥 빠졌습니다. 제이나가 현재 피하고 mana가 없는 상황이네요.
트레 내려가요.
자, 트레 중앙. 현재 목소리가 들리는 이유는 제가 현재 제 음성만 껐기 때문에 음성이, 네, 들립니다.
아, 근데 이거 갑자기 조용해졌어.
그래서 그런 거예요.
떠든 사람이 딱히 없으니까.
나 마이크 음소거 된 줄.
자, 일단 중앙으로 왔고, 자, 밑에 먼저
아, 이거 무슨 경쟁전 하는 기분임.
블루팀이 먼저 들어온 상황이고, 레드팀 지금 각자 들어와서 각자 흩어집니다. 쪽으로 맞게 골라 흩어졌고, 자, 이거 켈타스랑 위쪽에 3명이랑 만날 수도 있겠는데요. 자, 위쪽에 라그는 라인을 밀고 있습니다. 자, 밑에 켈타스 갇혔거든요. 켈타스 갇혔어요. 자, 이거 빼고 가야 되거든요. 자, 순식간에 제이나, 아, 사네요.
자, 위쪽에 위치 바뀌고 자리야 당합니다.
아,
자, 위쪽에는 트레가 또 나지보를 잡아주는 모습 보이시고요. 네, 제가 확실히 이 화면을 수동으로 돌려야 되기 때문에 조금 화면이 느리게 돌아가는 점 양해 부탁드리겠습니다. 자, 이거 진화 필요 없어요. 켈타스 왔거든요. 불폭! 살인 폭탄! 죽습니다. 자, 이거 정타족도 위험해요. ETC 위험합니다. 이 변이 살아있는 폭탄 W 죽습니다.
다 죽네.
자, 위쪽에 올라가고 있고 라그는 위에서 압박을 당하고 있습니다. 자, 이런 중앙 골렘도 자연스럽게 레드팀 손으로 넘어가지만 이미 블루팀이 작은 골렘에서 스택을 많이 쌓았기 때문에
네. 아.
먹은 상황이고요. 공성 캠프를 추가적으로 먹고 있습니다. 자, 이쪽에서 라인을 밀면 되겠고, 자, 밑에서는 3명이 먹고 있는데 정타족! 자, 이거 골렘 때문에 죽을 수도 있어요.
이거 정타적이.
이 정타족, 오! 잡아냈습니다. 하지만 해골은 다 레드팀 차지가 됩니다. 자, 아르타니스까지 추가적으로 죽을 수 있는 상황. 아, 여기서 스턴 잡힙니다.
아이고. 이게 뭐해?
자, 나지보랑 자리야랑 만났어요. 자, 자리야 Q. 자, 이건 현재 레드팀 골렘이 조금 더 앞서는 상황입니다. 자, 블루팀은 그동안 캠프 운영으로 라인을 밀었고요. 자, 이제 공성 캠프가 라인을 밀고 있는데 설파 강화 실패. 자, 보막 Q, 아, 평타. 자, 위쪽에 2명 있고요. 위쪽에 켈타스 혼자 막고 있습니다. 레드팀. 자, 나지보하고 밀고 있고, 자, 뒤쪽에 트레이서 펄스 폭탄. 조금만 더 때린다면 나지보를 잡아냅니다. 자, 갇혀거든요, 브레이커스. 아, 뒤쪽으로 빠지네요. 자리 혼자 맞고, 여기 켈타스와 빛나리가 막고 있는데 빛나리 스턴 뒤쪽에서 쏘고 있고, 저 Q 떨어집니다. 자, 이쪽은 정타족과 제이나가 같이 라인을 밀고 있습니다. 자, 폭탄이 터지면서 확산! 또 확산! 안 되네요. 2차 입자 폭발까지 살짝 애매합니다. 자, 일단 골렘이 양쪽 다 쓰러졌고, 밑에 2대4, 2대3인 상황. 자, 브레이커스 내려오면서 2대4지만 뒤로 빠집니다. 자, 일단 위쪽 캠프 22초, 공성 캠프 1분 남았습니다. 상황, 아, 위성을 잘못 봤네요. 자, 자리야 혼자거든요. 자리야 혼자예요. 시야싸움 안 되거든요. 트레이서 왔습니다. 트레이서 백업, 펄스 폭탄. 자, 빛나래 집중적으로 마킹. 밑에 쪽으로 싸우고 있고. 자, 이거 조금만 더 변이가 풀리면서 죽습니다. 자, 밑에는 그대로 싸우고 있고요. 자, 중간에 라그 물렸거든요. 라그 트레이서한테 물렸어요. 자, 라그도 잡아냅니다.
확실히 럭스님 트레이서가 잘하는 것 같네요. 자, 뒤쪽으로 가고, 아, 캠프 때렸어요. <laughs>
왜 이렇게 다들 빡겜을.
자, 캠프를 때리고 뒤쪽으로.
몰라요, 저도.
자, 이거 제이나 잡히나요? 아, 이거 아우리엘 때렸거든요. 살아있는 폭탄. 자, 이거 아우리엘한테 확살이 되면 제이나 위험해요. 아, 살아있는 폭탄. 자, 뒤쪽에서 쭉 들어가지만 빠져야겠고, 아르타니스 잡혔고요. 자, 정타족 들어갑니다. 2대4인 상황. 자, 아우리엘하고 트레이서가 피가 좀 없어요. 자, 트레이서 집중 마킹. 트레이서 빛나래 집중 마킹. 또 집중 마킹. 자, 뒤쪽에 아우리엘까지 옵니다. 아우리엘 자힐. 자, 케자스 때리고 있고, 뒤쪽에 트레이서를 다시 물면서, 트레이서가 다시 케자스를 물면서 오고 있고, 자, 트레이서, 아, 동굴로 들어가서 살아납니다. 따라갔어요. 자, 이거 따라갔거든요. 마지막 언제 죽었대? 자, 위쪽에서 트레이서 광산에서 살아 나갑니다. 아우리의 케어로 살아나갑니다. 이쪽은 살아나가고 있고,
아이.
자, 위쪽에 아르타니스가 나머지 캠프를 정리하고 있습니다. 위쪽 분은 블루팀이 먹는 모습을 보고 계십니다. 자, 밑에 먼저 트레이서와 아우리엘 먼저 들어와서 광산을 먹고 있고 캠프를 넣었습니다. 자, 위쪽에 2대3 압박 상황. 자, 나집 올라가야 하는데 광산 들어왔어요. 자, 광산에 3명. 광산에 3명. 이쪽에서 아르타니스와 나지보 그리고 켈타스가 현재 먹고 있는 상황입니다. 자, 밑에 4명, 안에 4명 들어왔어요. 하나, 둘, 셋, 넷.
아, 미친. 아니, 잠깐만. 아,
제이나 죽었고요. 자, 공격자탄 걸렸습니다. 오, 이거 좋거든요. 정타족 중간에 비비고 있고, 억제파동 탈파레스 강타. 뒤쪽에서 수업이 잘려나가면서 2대3 상황. 자, 아우리의 힐 에너지가 풀이에요. 자,
뒤 놔주고, 뒤 놔주고.
아이고.
뒤쪽을 잡았고,
아, 아우리. 아, 아우리.
나지보 이 상황에서.
자, 다시
이것이 바로 킬따로.
좋았습니다. 잡아냈어요. 이렇게 내면 블루팀 쪽에서 조금 더 유리하게 골렘을 가져갑니다. 블루팀에서 유리하게 골렘을 가져갑니다. 이렇게 다 적어가면 총 76마리의 골렘을 가져가게 되죠. 80인 줄 알아요. 그리고 중간에 옆에 관전화면이 잘리는 건 어쩔 수가 없어요. 자, 위쪽으로 올라가고 있고, 그래서
아니, 제발.
GJ는 잘렸고, 자, 위쪽 캠프까지 먹어가면서 밑에 라인을 푸시를 합니다. 자, 밑에 골렘과 함께 푸시, 위쪽은 켈타스와 빛나래가 막고 있고 밑에 라인은 3명이 편하게 밀고 있습니다.
목소리 잃으셨다.
다들 덩어리가 되셔가지고 뭔가 말 꺼내기도 되게 애매하고.
자, 위쪽에 밀고 있습니다.
괜찮아요. 아무래도 그냥 괜찮은데.
자, 위쪽에 자, 화산 심장부로 라그라도스가 잡으면서 떨어뜨리고, 자, 라그라도스, 아, 죽습니다. 저쪽에 트레이서가 상황이었는데, 자, 훌령, 나지보 훌령, 나지보 훌령, 수정 방패로 트레이서가 죽습니다. 자, 이렇게 공을 얻었고 아르타니스 잡아냅니다. 자, 중력자탄, 두 명 모였거든요. 자, 두 명이 모였는데 나지보 갇혔어요. 나지보 갇혔어요. 사르타니스 강타.
아이고,
아니, 씨발.
어?
자, 빛나래까지 오는 상황.
뭐라는지 안 들려 지금.
다들 집중하느라고 끌어오는 것 같은데.
자, 위쪽에 올라오고 있고요. 트레이서 들어가면서 평타 트레이서 평타 잡아냅니다. 하지만 트레이서 P5 빠졌어요. 살려냅니다. 자, 이제 5대4, 5대4의 상황, 5대3의 상황. 아르타니스도 이제 내려오고 있거든요. 자, 이거 나지보까지 잡아내면, 나지보 잡아내나요?
아, 나도 얘가 또 뒤집네 그냥.
아, 이렇게 켈타스 E skill을 피하면서 이렇게 잡아냅니다. 하지만 아르타니스 먹고 있고요. 이쪽 상대 캠프를 뺐습니다. 자, 시야 쪽으로 올라가고 있고, 이렇게 되면 아르타니스가 발각될 수도 있어요. 하지만 발각이 안 되면서 위쪽 캠프를 뺏어가게 됩니다. 밑에 쪽 캠프는 블루팀이 가져가게 됩니다. 아르타니스가 의외로 전문가적인 역할을 많이 하고 있어요. 아르타니스 Q 빛나는 하면서 억제 파동 빗나갑니다. 찍어보는 거 실패. Q 클로저. 자, 과연 아르타니스 사망합니다. 자, 밑에 정타족이 타워를 밀었고,
아니, 저거 누가 자꾸 먹는 거야. 아, 막기 귀찮은데, 저거.
에?
아니, 저거, 캠프.
자, 정타족 물렸어요. 4대1로 물린 상황. 빠져나가나요?
괜찮아서 어쩌겠냐. 우리가 먼저 안 먹은 게 잘못이지.
자, 따라가면서 피해 켈타스 강화 내려왔습니다.
상황 안 들어온 상황. 위쪽에서 광산으로 들어가서 들어왔습니다. 라그나노스하고 빛나래가 들어왔네요. bottom 나지보까지, 나지보, 켈타스 4명이 들어오는 상황. 4대4 상황입니다. 아르타니스가 이제 주변에 혼자 다니다가 잘린 것 때문에 경험치 차이가 좀 벌어졌어요.
응, 비트 다 쓸렸다.
응? 다 쓸린 거 보니까.
자, 일단 켈타스 그리고 빛나래, 자, 트레이스 2명이 들어가요. 유성아 나오고, 자, 나지보 안정적으로 먹고 있습니다. 이쪽으로 빠지면서, 자, 먼저 들어갔는데 좋은 위치는 아니거든요. 자, 일단 이렇게 빠졌고, 자, 트레이서가 잡으러 갑니다. 나지보 잡아주고, 자, 지금 라그나로스가 묶인 상황입니다. 제냐고, 잡혔어요. 주변 딱 한 가지, 네, 라그나노스 잡아냅니다. 자, 불폭탄을 피해를 안 받고, 자, 뒤쪽에 까지 나오거든요.
나 폈다.
불기둥, 불덩이 장렬 죽습니다.
어?
자, 뒤에서 붙어있는 타이밍 굉장히 잘 잡았어요.
펠타스 불닭 찍었어.
자, 이제 불작 찍은 걸 알아냈고, 켈타스 빠져나가고, 빠져나갑니다.
그럴 것 같더라.
자, 위쪽 라인은 레드팀이 밀고, 아래쪽 라인도 레드팀이 미는 상황. 캠프도 막고 있어요, 아르타니스. 자, 그리고 트레이서 시야 먹으러 가고 있고, 밑에를 밑에 확실히 골렘이 많기 때문에 또 이제 켈타스와 빛나래가 또 둘이 막고 있고요. 자, 위에는 캠프 싸움을 하고 있습니다. 자, 안 되거든요. 골렘 때문에 위험해요, 지금. 아, 잘 죽어나갑니다. 자, 또 캠프까지 먹은 상황이고, 잘리고 어깨 파도 생명이 걸려서 제나를 노려보지만, 네, 죽어버렸네요. 자, 위쪽은 성체가 날아가고, 양쪽은 지금 아둔까지 날아가는 중이고요. 밑에도 상황은 같습니다. 여기에서 막고 있는 걸 여러분들 볼 수 있습니다. 하지만 나지보가 일단 자, 거미를 뽑았지만 그래도 도망을 가야 하는 상황이고, 자, 거미 또 뽑았어요. 네, 나지보 도망갑니다. 밑에 라인은 완벽하게 밀고 있는 상황입니다. 밀고 있는 상황. 밑에 라인 밀고 있고, 자, 위에 캠프 하나가 비어 있습니다. 현재 비날에 시야 먹어주고요.
자, 라그라노스 설파리스 다 쌓았나요, 라그라노스? 아, 아직도 다 못 쌓았어요. 좀 큽니다, 이러면. 자, 자리에는 퀘스트를 완료한 상황. 현재 라그라노스가 퀘스트가 다 완료가 안 되면서 본인은 잘 못 쓰고 있는 것 같습니다. 라그 설파리스 강화를 키고 보마 키고, 자, 4명 다 왔거든요. 4대2. 자, 라그라노스 끌렸어요. 여기서 켈타스, 아, 하지만 아무것도 할 수가 없어요.
아, 죽었다.
켈타스. 자, 트레이서한테 고통받고 있는 중입니다. 켈타스. 자, 비비를 써보지만 먹고 맙니다. 자, 위쪽에 오른쪽 3초, 2초. 그리고요. 자, 여기서 나지보. 아, 나지보도 4대1로 싸우게 되면서 트레이서가 마무리합니다. 트레이서와 자리아가 마무리하고 이쪽에 캠프를 먹어주고 있는 아르테미스의 모습입니다. 자, 상황이 건물 상황은 조금 이제 블루팀이 약하지만 전체적으로 잘 뭉쳐다니기 때문에 전체적으로는 이제 블루팀이 좀 우세를 가져가는 것 같습니다. 자, 그리고 블루팀이 캠프까지 가져갑니다. 자, 광선이 열리고 있고 현재 공성 캠프에 고통을 받고 있는 모습입니다. 상당히 나네요. 밑에는 자, 정타족이 들어가 보지만 너무 들어왔죠? 정타족 너무 들어와서 다시 빠지는 중입니다. Q, 자, 자리야 Q가 지속적으로 나온 상황. 곧 블루팀은 곧 20레벨 달성하게 됩니다. 반면에 17레벨, 거의 다 18레벨 달성한 레드팀. 자, 이쪽으로 방벽 쓰고 들어가거든요. 이성국도 시켜주고 지만 자, 턴이 왔어요.
아,
이거 잠깐만요. 이거 바뀌었거든요. 판도가 바뀌었어요. 자리가 갇혀버리고 불자. 불자. 자, 그리고 제이나까지. 제이나도 위에 같은 상황입니다. 억제 파동.
아니, 씨발.
바이.
공성. 자, 그럼 밑에 광산은 2명, 이제 트레이서와 아우리엘이 상황입니다.
에어소스 빡쳤다.
스 먹고 있고요. 자, 정타족, 정타족, 아, 너무 들어왔어요. 정타족 너무 들어왔거든요. 정타족이 너무 들어간 상황이고. 자, 아, 너무 혼자 들어갔어요. 위쪽에 다 빠져있는 상황입니다. 자, 그럼 큰 골렘은 들어갑니다.
자, 56대 44. 그래도 확실히 레드팀이, 블루팀이 좀 더 골렘의 숫자를 가져간다. 자, 아르타니스까지 나와 주고요. 자, 골렘이 생성된 동안 캠프를 뺏어줍니다. 공성 캠프를 먹어냅니다. 자, 위에가 플레이어가 하나, 둘, 셋, 4명이고요. 자, 밑에 골렘 막으러 갑니다. 트레이서와 라이브리 위에서 또 다른 캠프를 먹어주는 모습. 집 앞에 주는 모습 보이고요. 밑에는 자리아하고 이제 자리아와 제이나와 라이브가 이제 골렘 막으면서 뚫고 도와주고요. 자, 뚫렸어요.
아, 나 지금 트롤. 아, 미친.
나지보, 나지보 어딨어.
트롤이 많.
자, 일단은 밑에 캠프를 막는 상황.
아,
확실히 위에 쪽 피가 훨씬 많거든요. 보다. 자, 위쪽 골렘 먼저 제거되고요. 밑에 쪽 레드팀 골렘,
많이
레드팀 골렘 막아야 됩니다. 자, 위쪽에 비나레 시야 먹어주는 상황. 위쪽에 시야가 잘 먹어져 있어서 골렘 같습니다. 캠핑 뺏으러 갑니다. 아, 늦었어요. 그렇죠. 캐릭터까지 살아있는 폭탄 계속 맞습니다. 자, 켈타스 살아있는 불기도 불작을 찍었네요. 자, 불작을 찍은 상태에 자, 다시 한타 떨어집니다. 자, 4명 모았고 여기서 제이나가 자, 그리고 제이나 서리고리 잘 들어갔어요. 자, 여기서 몇 명이나 노릴지 아쉽네요. 자, 여기서 제이나 잘립니다. 쪽으로 맞고, 자, 자리야 혼자 남은 상황.
와, 죽는 줄 알았네.
아, 진짜 힘들었다.
아, 난 죽었네.
자, 타우렌 욕장은 여기 있습니다. 나중에 영상 보실 때 꼭 참고하세요. 여기 있어요. 집 가셨습니다, 혼자.
아, 학점을 계속해가 빛나래 못하니까 화난다.
<laughs> 썸니 빛나를 왜 이렇게 못해요?
그럼 다음부터 저하 망치는 대사들이나 똥 캐리리 하면 된다 이거죠?
아, 퇴사자를 제가 할 건데.
아니요, 그냥 하는 말이니까 괜찮아요.
자, 양쪽에 들어온 상황이고 5명 전부 다 들어왔어요. 이번에는 자, 위쪽 성체가 날아갔습니다. 한타 이긴 거 여파를 왔네요. 화장실 갔다 올 동안에. 자, 4명 들어왔고요. 4명이고, 아직 나지보가 죽어있어요. 자, 그리고 여기서 모두 발사.
아, 정말.
자, 라그라스 들어오고 이쪽에 성타족이. 자, 오, 서리골 잘 묶었어요. 제이나, 근데 제이나 서포트 못해주고 있나요?
잠깐만.
아, 제이나 서포트가 잘 됐으면은 다 이길 수 있었는데 서포트 감이 안 되네요. 이쪽에서 들어온 제이나 공 좋았습니다. 자, 돌짝 잡고 간다. 아, 잡고 간다. 자, 이쪽에 아르타니스까지 잡아주면서 게임이 이겼습니다. 자, 이제 난이 이제 이렇게 되면은 골렘을 훨씬 더 우세하게 갖고 갈 수 있거든요. 나지보 오고 있어요. 그나마 맞겠다고 나지보 왔는데, 자, 골렘 가둬주고, 이거 골렘 leash 해주는 것밖에 더 안 되거든요. 이렇게 되면 자, 일단 먹고 있고요. 자, 이 사이에 이제 전원이 이제 죽었던 전원 부활하게 됩니다. 자, 이쪽에 나지보까지 잡아주나요? 나지보도 탈출하거든요. 아, 다시 들어갔어요. <laughs> 엇갈리는요.
띠용.
자, 위쪽으로 올라오게 됩니다. 하지만 이러면 핵이 위험하기 때문에 블루팀 측에서는 핵과 골렘을 동시에 막아야 되는 상황이 옵니다. 나지보 도망가고요. 제이나가 이제 라인을 막고 있는 상황. 위에 캠프는 블루팀 먹어주고요. 이거 공성 캠프는 조금 위험할 수도 있습니다. 자, 이쪽에 라그라우스. 자, 치타스 먹고 있고요. 자, 여기서 궁을, 잘 들어왔는데 호응할 사람이 없어요. 딜러들이 다 뒤쪽 포지션 엄청 몰려있는지라. 자, 정의 타워는 뒤쪽 빠져나가고요. 잘 가요. 나옵니다.
자, 뒤쪽에 골렘을 트레이서와 제이나가 막아주고 있는 상황입니다. 이거는 36개 골렘짜리 골렘도 바로 핵으로 달려가기 때문에 좀 치명적일 수 있어요. 하지만 여기 밑에 덩치 있고요. 골렘 열심히 포자 밀고 있고 라그트 골렘 있는 상황. 여기는 핵과 관련이 있기 때문에 보호막을 계속 받고 있습니다. 타우렌 포자 음악 내기 응원고 유지하고 있고요. 네, 밑에 골렘 막았고 밑에서 라그라노스가 또 밀면서 라인을 밀면서 들어오고 있습니다. 자, 5명이 다 가기 때문에 라그라노스 위험하거든요. 성체까지 못 가면 위험해요. 자, 이거 라그라노스 대 트레이서 피하면서 프리 딜 딜하고 있고, 자, 이쪽도 핵까지 데미지를 받은 상황입니다. 위아래 지금 캐릭터가 다 밀렸어요. 잡아냈고 <clears throat> 트레이서는 시간을 되돌리는 소년을 찍었네요. 20렙 특성. 자, 일단은 오, 이거 잠깐만요. 이거 다리아 잡히면 크거든요. 자, 캠프 먹어야 합니다. 캠프 이깁니다. 자, 트레이서. 자, 위쪽에 아르타니스 압박해주고 있고요. 자이나가. 자, 나중에 잡혀요. 이러면 아, 나지보 잡혀 들어갑니다. 자, 사인 폭탄 확산. 자, 일단 들어가고 있고, 여기서 궁이, 아, 이거 아르타니스가 빛나래 걸리면 커요. 자, 이거 서리고기 지나갔고요. 자, 빛나래 살아 돌아갑니다. 트레이서. 자, 불부정양열 피해냅니다, 이거를.
우와, 피했다. 불다고 피했어.
자, 저쪽에 아르타니스 잡아냅니다. 아르타니스를 잡아내는 블루팀의 모습. 역전의 발판이 보입니다. 형제 공성차로는 확실히 블루팀이 지고 있는 상황이에요. 다른 성체나 뭐 이런 거 보면. 하지만 킬차와 이제 레벨을 이용해서 해결해 나가고 있는 블루팀의 모습입니다.
아, 캠프 언제 정리해?
잠깐 통계를 볼게요. 이쪽이다. 켈타스가 확실히 딜링을 다 하고 있다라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네요. 자, 성체 살아났고요. 라그 성체 살아났어요. Q 전원서 하지만 자, 위쪽 라인이 데미지고 있는 상황. 이러면 라그라노스가 이득을 볼 수 있지만, 아, 라그라노스는 성체 풀려버리고 마네요. 자, 이제 모든 퀘스트가 끝난 상황입니다.
자, 이제 밑쪽에 또 골렘을 먹는 모습 보여주고 있고요. 자, 라그라노스 이거 갇혔어요. 라그라노스 잡아내면, 라그라노스 잡아내야 되거든요. 트레이서 혼자로는 조금 무리가 있어 보입니다.
아버님 거기서 뭐해요?
자, 일단 정타조. 위쪽에 정타조 제이나 갇혔어요. 소리골이 잘 들어갔지만 각오로 죽게 됩니다. 자, 이거 정타조까지 잘리나요? 자, 라그 살아갔고요. 아, 이러면은 손실 크거든요. 위에 라인도 못 막고 있는 상황이라. 자, 밑에 봤습니다. 옆에 봤고.
빈집털이 당하다, 빈집털이.
자, 이제 양쪽 떼기 들어갑니다. 트레이서.
아, 나 집어 이 트롤 새끼.
자, 트레이서 빈집털이 들어갔고요. 하지만 핵이 너무 아파서 빠지게 됩니다. 이제 88% 60% 슬슬 까이고 있어요. 투석기. 자, 이걸 또 투석기가, 투석기, 투석기. 자, 밑으로 막는 게 한계가 있어요. 투석기, 투석기, 투석기. 투석기가 게임을 끝냅니다. 게임이 끝났습니다. 굉장히 게임이 길었어요.